자, 이어가지고 해봅시다. 뭐 P세대는 뭐 참여하는 세대죠. Participation이랑 passion, 열정, potential, 잠재력 있으니까 뭐 잠재력을 가지고 열정을 가진 참여하는 세대 뭐 이렇게 하면 되고, brainpool 세대는 박사학위 취득하고 나서 이 사람들 이제 취업 연결해주는 그거고요. 르네상스 칼라는 <clears throat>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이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거. 예. 핑크 칼라는 이제 맞벌이 나가는 부모, 그 여자들 그거 말하는 거고, M worker는 mobile worker고, 보버스가 보헤미안과 부르주아 합치가지고 90년대 그 부자들이고요. 고원현상은 공부할 때 어느 순간 안 올라가는 그거죠. 예. 그리고 호손 효과, 예, 타인으로부터 받는 관심이 일시적으로 행동이 변하며 일의 효율이 생기는 거. 그리고 thinkers죠. 이게 two health income, no kid, early retirement. 그러니까 둘만 살고 애는 안 가지고 빨리 퇴직하는 그게 thinkers족. Masstige는 mass 대중과 prestige, 그러니까 대중이 이제 명품 같은 걸 좋아하는 거죠. Quarterism, <clears throat> 인내심을 잃어버린 청소년의 사고나 행동 양식이 quarterism이고요. Union shop 같은 경우 union이 일단 뜻이 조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에 취직하면 일정 기간 있다가 그 노동조합에 가입을 해야 되는 거. Open shop은 애초에 원래 조합에 들어가야 그걸 할 수 있는 거죠. 네. Open shop은. Closed shop은 뭐 조합에 가입할 수도 있고, 아니지. 아, open shop이 이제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거고, closed shop이 그러니까 무조건 가입해야 되는 거. 가입의 조건 자체가. Nonism이 육체적, 신체적으로 건강에 이롭지 않은 음식이나 행동을 철저히 멀리하는 극단적 절제주의, nonism. Moral hazard, 도덕적 해이고, halo 효과는 인사고과 반영할 때 이 사람이 평소 행실 같은 게 더 반영되는 거고, 루비족은 그러니까 여잔데 루비처럼 살고 싶어하는 74, 20, 74, 20 고령사회는 그거 기억해 주면 되고, 고령화, 고령, 초고령. 우모죠. 이건 30대 고학력 기혼남, 뭐 패션에 관심이 많고 뭐 그런 거고, 소크라테스는 자기 스스로 이제 판단을 내리는 거고, 좋아하는 사람을 해가지고 뭐 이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부가노동자, 이거 가장이 이제 그거 한 거죠. 가장이 이제 취업을 못하게 돼가지고 가장이 아닌 사람이 나와가지고 노동자가 되는 거죠.
님투, 2, 2에서 O가 office니까 임기 중에 절대 아니고, 핌2는 자기 임기 중에 무조건 하려는 거. 아노미는 이제 무질서 상태고요. Sprawl이 도시 인구의 급증으로 교외 시가지가 무계획, 무규칙, 무질서하게 확산된 현상, sprawl 현상. New rich는 중산층이 이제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먹고 살다, 이렇게 하는 거고, 중하류의 수입에도 뭐 빈곤을 느끼지 않고 이거고, cruising, 크루즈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 자동차 타면서 야타하는 거. 준거 집단은 그냥 기준이고, 게토, 원래는 유태인 강제 거주 지역을 가리키는 말이었으나 현재는 슬럼의 동의어. 타블로이드, 그 블랭키판 절반. 키치 광고가 이제 기호나 이런 거 중시하는 거고, 설명보다. 요새 현대 광고 생각하면 되겠네. 현대 로고만 쫙 뜨니까. 3B는 알고, DM은 다이렉트 메일 보내는 거고, ad rack, 엽서 보내는 거, 엽서를 이용한 새로운 광고 공고 매체 ad rack이고, Advocacy, 이거는 그거네요. 그 극한 직업에서 그 황제 치킨 하고 난 다음 미안 미안해 하는 그거 advocacy 그거겠고, 탄환 이론은 언론 강이론이고요. 언론이 총알과 같이 뭐 태도나 이런 걸 변화시킬 수 있다 이거고, 모방 이론은 애들이 따라할 수 있다. 침묵의 나선 이론은 뭐 내 의견이 그 전체 의견과 내 의견이 같을 땐 큰 소리 내고, 전체 의견이 내 의견과 다르면 조용히 있는 거. 배양 이론은 문화를 이제 배양할 수 있다는 거죠. 선호 수용 이론. 수용자의 문화에 대한 해독은 자신이 가진 선호 경향에 따라 지배적, 협상적, 반대적 뭐 이렇다고 합니다. Subliminal 광고, 잠재의식을 이용한 광고. 팩 저널리즘은 뭐 그러니까 뭐 그냥 규격화돼 있는 거, 획일적에서 개성이 없는 거. 제록스는 폭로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자홍 노랑 한 게 뭐였지? 자홍 노랑 청록.
디스코 뉴스는 이제 모양새에만 그거를 한 거고요. 액세스 접속할 수 있는 권리고, soap opera 그 아침 연속극이죠. 아침 연속극. 레제 드라마는 이제 읽는 걸 목적으로 한 쓴 거. Anthology는 뭐 명반 같은 거 모아놓은 게 anthology고, ABC는 발행 부수 공사기구라는 게 있습니다. IPI 국제언론협회, Press, P가 Press Institute, International Press Institute. ITU International Telecommunication Union 국제전기통신연합. 권리장전 영국에서 나온 거고요. 명예혁명도 영국에서 나온 거고요. 1689년 권리장전이 제일 마지막에 된 거, 권리청원이 그 전이고, 청교도 혁명, 뭐 청교도가 중심이 돼서 일어난 최초 시민혁명이고, 세계 4대 메소포타미아, 황하, 인더스, 이집트. 스와라지는 간디가 한 거고, 영국인 물건 배척하는 거. 장미전 영국에서 일어난 내전이고요. 차티스트, 그 영국에서 일어난 거 투표권, 기본 선거권? 네, 선거권 요구한 거고, 파쇼다는 이제 확장하면서, 그러니까 영국이랑 프랑스를 확장하면서 그 브라질의 파쇼다에서 만난 거. 30년 전에 독일에서 한 거죠. 그리스도 교랑, 천주교였나? 가톨릭 사이에서 일어난 거. 누보로망, 프랑스에서 1950년대에 나타난 새로운 형태의 소설 누보로망. 데카당스, 뭐 데카당이란 걸 만들어 가지고 모리스 드플래시, 로랑, 뭐 모리스 드플래시, 로랑 다이아드, 로당바크, 모레아 등 뭐 상징파 시인들이 데카당이랑 지칭하면서 한 거고, lyricism은 이거 기억나는데 이거 다 보여주는 거였나? 아니. 예술적 표현의 서정성을 고조했을 경우 서정적 기분이나 수법을 추구하는 뭐 서정 정신이고, 리드미컬한 음악성을 수반하며 풍경 묘사에 있어서 객관적 설명보다는 심상 풍경, 상징성이 강한 극이고, 아포리즘은 격언이나 문구 같은 거죠. 아포리즘. 앙가주망, 원래는 계약 구속의 뜻이지만 정치나 사회 문제에 자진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앙가주망이고, 유미주의는 탐미주의죠. 그냥 미안하는 거고, 키치 문학, 독일에서는 경박한, 프랑스에서는 싸구려 이런 거고, 상업주의 대형 문화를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문화 형태 키치 문학이고, 하드보일드 1차 대전 끝난 다음에 다이렉트로 다 보여준 거죠. 예.
해빙기 문학, 구소련에서 일어난 거고, 맥베스 4대 문학, 맥베스, 햄릿, 오셀로, 한 개 뭐였지? 아, 리오. 무궁화 위성, 아, 통신위성이죠. 국내 최초의 통신위성. 바이킹 계획, 화성 탐사 계획이고요. 외나로도 그 전남 고흥군에 있습니다. 세티는 전파, 외계인도 전파 쓰는지 확인하는 거고, 핵우산은 핵 없는 나라들이 핵 있는 나라 밑에 의존하는 거. 그리고 ABC 핵무기, 뭐 바이오 무기, 화학무기, 자이툰 이라크에 파견된 거고요. 청해 소말리아 해적 잡으러 간 거죠. 서희 제마부대도 이라크였나? 이라크에 갔는데 이거는 공병부대. 자이툰은 전투부대죠. 담비는 IT 부대, IT에 간 거고, 다산도 이거는 다른 쪽인데 아프가니스탄, 다산은 아프가니스탄. 우리별 1호가 과학위성이었나? 최초의 과학위성. 그래, 최초의 과학위성. 아리랑 1호가 이제 다목적 위성이고요. 아리안은 유럽 그 로켓 발사체, 예, 로켓. NSA, Negative Security Assurance. 그러니까 핵으로 선방치지 맙시다. 예. 포지티브는 핵 선방치는 아들은 조집시다. 그리고 Nuclear Weapon Free Zone이고요. National Missile Defense고, 멘델의 법칙은 뭐 이런 게 있다. 쯔쯔가무시병 진드기로서 유발되고요. 뭐 설마 무슨 무슨 병 그걸 유발하는 것까지 나오나? 고열, 오한, 두통, 피부 발진, 림프절 비대 뭐 이런 거 안 나올까? 그 구제역은 발굽이 두 개로 나눠지는 애들한테 걸리는 거고, 브루셀리병, 이종 법척 가축 전염병으로 인축 공통 전염병, 그러니까 가축에서 인간한테 감염된다는 거. 가금 콜레라, 가금류가 걸리는 콜레라겠죠. 비타민 D, 칼슘의 흡수를 촉진하여 뼈를 튼튼하게 해줌, 뭐 구루병, 비타민 E, 빈혈, C는 괴혈병이고 암행증이고, K는 모자라면 지혈에 걸리는 시간이 지연되고, 뉴턴 1법칙이 관성, 2법칙이 3법칙은 작용 반작용이고, 2법칙이 모르겠다. 아, 2법칙 가속도. 공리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한 거고, 벤담, 행복이란 고통이 없는 쾌락을 말하며 개개인의 행복은 사회 전체의 행복과 연결되고 다수의 사람이 행복을 누리게 되면 좋은 일이라 하여 양적인 행복을 중시했다. 벤담은 밀은 밀 해가지고 질 갑시다. 질적 차이도 중요하다. 이름 비슷하니까 밀, 질. 그러니까 양도 중요하지만 질적 차이도 중요하다. 관념론, 존재와 사유의 관계에 있어서 사유가 뭐 제일 중요하다. 유물론, 뭐 물질을 1차원적이고 근본적인 실제로 생각하고 마음이나 정신을 부차적이고 파생적으로 보는 입장. 유물론은, 관념론은 사유가 1차고 유물론은 물질이 중요하고, 스토아 학파는 이성이었나? 이성? 이성이 제일 중요하다. 스토아는. 에피쿠로스는 감각적 경험을 중시하고, 아타락시아가 뭐 참다운 쾌락 이거 중요하고, 제자백가, 뭐 춘추전국 시대 학자들의 사상 해가지고 뭐 유가, 도가, 묵가, 법가, 음양가, 종횡가, 잡가, 농가, 병가 이런 게 있고, 사단칠정, 측은지심, 수오지심, 측은지심 불쌍해, 수오지심 자신의 불의를 부끄러워하는 거, 사양지심은 뭐 양보하는 거겠죠. 시비지심, 뭐 잘잘못하는 거고, 칠정, 기쁘고 빡치고 슬프고 두렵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욕망 있다. Swing voter는 아직 투표 안 정한 사람들이고요. 몬테소리는 과학적인 그 애들 과학적으로 키우자. 보고, NI는 뉴스를 통해 가지고 교육을 하자고, counter culture가 이제 반문화라 해가지고, 아, 이건 아마 베트남전이 그거였을 거예요. 네, 베트남전이 한창일 때 히피처럼 사는 거죠. 반문화 counter culture가. 네오리얼리즘, 이거 이탈리아에서 일어나는 거, 실제적으로 다 보여주는 거. 누벨바그, 57년경부터 프랑스 영화계에서 나타난 새로운 물결해가지고 뭐 누벨바그가 줄거리보다 표현에 중점을 두고 현실과 카메라의 직접적인 접촉을 중시하며 즉흥 연출 장면의 비약적 전개, 완결되지 않은 스토리, 영화, 감각적 표현 등의 뭐 종래 영화 바꿔놨고, 뉴 시네마, 이거 누벨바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했는데 직선적 묘사로 외면당했다. 영국과 미국이고 누벨바그는 프랑스고 뉴 시네마는 영국과 미국이었, 둘이 비슷하고, 3대 베니스, 칸, 베니스, 칸, 베를린. 썬댄스는 독립영화고, 골든글러브는 할리우드 외신 기자협회에서 수여하는 뭐 영화상이랍니다. Good, 아, 이건 진짜 안 나올 것 같은데. 씻김 good.
씻긴 거, 죽은 이의 부정을 깨끗이 씻어 극락으로 보내는 전남지방이고, 오구굿, 진오기굿, 이게 제석굿만 외우면 될 것 같아. 제석굿, 불교적 색채가 강한 굿, 제석굿, 뭐 불사 제석굿, 시중굿, 생굿, 키노 드라마. 이거는 그 연극이랑 영화랑 상영을 같이 하는 거죠. 녹턴은 야상곡이고, 피아노를 위하여 작곡된 소곡, 더늠, 더늠 이거 랩 같이 하는 거. 판소리 명창들이 작곡하여 자신의 장기로 부르는 대목, 예, 더늠 거의 고정화되어 있어서 마음대로 개작할 수 없다. 바로크 음악 16세기에서 18세기 한 거. 1600년을 전후에 성립된 기악곡 또는 그 형식 소나타겠지. <laughs> 기악을 위해 독주곡 또는 실내악. 안이리, 안이리가 랩이고요. 발림이 춤이고요. 창이 노래죠. 판소리, 열두마당, 춘향가, 심청가, 흥부가, 토별가, 적벽가, 장끼타령, 변강쇠 타령, 무수기 타령, 배비장 타령, 강릉 매화 타령, 숙영낭자전, 옹고집 타령, 육마당, 춘향가, 심청가, 흥부가, 변강쇠 타령, 토끼 타령, 적벽가, 스푸마토. 이거 안개와 같이 색을 미묘하게 변화시켜 색깔 사이 윤곽을 명확히 구분할 수 없게 자연스럽게 옮아가도록 하는 명암법 스푸마토라고 합니다. 에콜 드 파리는 1차 대전 후에 파리에 모여있는 예술가들을 말한 거고요. 콜라주는 이제 막 붙이는 거죠. 큐비즘은 그냥 피카소입니다. 피카소. 20세기 초 피카소와 브라크를 중심으로 일어난 미술운동. 근대 5종 경기, 승마, 펜싱, 수영, 승마, 펜싱, 수영, 사격 크로스컨트리, 사격 크로스컨트리. 그다음에 펜싱에서 사브르, 일단 상체만 가능하고요. 찌르기 베기 다 되고요. 에페 같은 경우에는 전신, 찌르기만 되고 전신. 플레레는 몸통만 됩니다. 몸통, 플레레, 몸통. 사브르, 상체, 에페, 전신. Salary cap, FA 값 규제하기 위해 가지고 한 거고요. 오픈 선수권은 뭐 프로 아마추어 다 하는 그거를 오픈 선수권이라고 합니다.